Passing.
진도 나갑시다.
그래서 하루 종일 참.
Yeah.
가자 얘들아. 이차함수 최대 최소 몇 쪽이야?
아, 백사십오 페이지.
쪽수로 백사십오 쪽. 시끄럽대. 들었어?
쭈라고.
뭐? 불만 있어?
사십사.
<laughs> 자 얘들아,
사십사.
열시은
야야야 시끄러. 자 얘들아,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라는 거는데 최, 우선은 이거 설명하기 전에 최대값 최소값이라는 거부터 먼저 보자. 자, 우리가 함수에서 어, 함수값이 얘들아, 함수값이 뭐야? 함수값?
알아요. 진짜 알아요. 아, 진짜 아는데?
뭘 함수값이라 해?
y의 값이 변함에 따라 x의 값이 한 개씩 변하는 거가 아닌가?
아. 근데 야!
아유 아우 야 아우 아우 야.
<laughs> 어, 야, 레온이 불쌍해. 레온아, 태경이 옆으로 갈래?
왜요?
<laughs> 태경이랑, 태경이랑 놀아, 너.
왜 왜? 왜요?
<laughs>
왜요?
아, 진짜 웃겨 죽겠네.
근데 그러면 태경이가 불쌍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제 옆에만 안 붙어 있으면 돼. <laughs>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왜요?
자, 봐봐, 얘들아. 함수값은 x의 값을 말해, y의 값을 말하는 거야?
와이의
Y.
X! 아이씨 아인슈타인.
함수값은 누구의 값이라고 얘들아?
지금 X, X, I, X.
무슨 값? 아, y의 값이야. 얘들아, 우리가 함수에서는 y값이 되게 중요해. 왜냐면 y가 결과값이거든. 결과가 중요하니까. x값에 따라 변하는 y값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결과인 y값이 중요하고, 그런 y값들 중에서도 가장 큰 값이 있을 거고 가장 낮은 값이 있을 거야.
네.
그 값을 각각 무슨 값이라고 한다?
최대값 요리
최대값, 밑에 시옷을 붙입니다. 최소값, 그리고 아 최대값, 그리고 아, 에이, 값을 왜 뺐어? 마지막 최소값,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솥밥 콩밥
됐어? 자, 그럼 만약에 얘들아, 어, 어지러워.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는 조용히 해. x제곱 더하기 x가 아니라 조금 더 쉬운 걸로 가자. 조금만 더 쉬운 걸로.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육이라는 어떤 함수식이 있어. 이랬을 때 x는 일에서의 함수값을 얘기하세요 라고 하면 우리 뭐라고 얘기를 하지?
사?
영 이 아니네.
뭘 구하란 얘기야 얘는 결국에?
Y의 값.
그러니까 f 몇을 구하란 얘기야?
에프엑스.
일을 구하란 얘기야.
에프일.
일일 때의 결과값을 보란 얘기니까. 그치? 그래서 이럴 때 우리 답을 뭐라고 얘기하지? 어, 사입니다.
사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를 해. 근데 이제 여기 단원에서 뭐라고 하냐면 특정값 물어보진 않고 이렇게 얘기해. 자, 얘가 가지는 함수값 중에서 가장 큰 값을 뭐 구하세요 또는 가장 작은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할 거거든. 근데 그러려면 얘들아 그림을 그려봐야 하는 거 아니야?
그래요?
그치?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 얘들아. 자, 그림 그리려면 무조건 아까 몇 번씩을 써야 된다?
일 번 삼 번 일 번
보이지 얘들아? 일 번, 이 번, 삼 번.
삼 번.
삼 번 말고 이 번이 제일 편해.
일 번
꼭지점을 잡아야 편해. 조용히 해. 자, 그럼 꼭지점 한번 구해볼까? 에프엑스는 한번 써봐봐. 이 괄호 열어줘야 되는 거 맞지? 복습하는 거야.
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사, 사, 어,
마이너스 이엑스. 자, 여기서 잠깐 멈춰. 그치? 누구 붙여야 돼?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아닙니다! 절반하고 제곱해야지!
일이네, 그러네.
그치? 일.
오이 미쳤다.
더하기 일. 그리고 조용히 하래.
아, 조용히 해.
너 목소리 낮춰. 진짜 시끄러워 죽겠어.
마이너스 일.
빼기 일. 그렇지. 그대로 닫아주고 원래 있던 플러스 육은 바깥에다 써줘야 돼. 기억해야 돼, 얘들아.
네.
됐어? 자, 그러면 얘는 이 괄호 열고 누구의 제곱이야? 이 세 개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요.
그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요거 계산해서 넘겨서 한 방에.
더하기 사.
그렇지. 플러스 사. 그럼 이 그림은 결국에 꼭지점이 뭐고?
일, 사.
일 콤마 사. 그러면 일 콤마 사에서 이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야. 그래서 정확하게 그리면 이래. 꼭지점 일 콤마 사를 가지면서 y절편이 몇이야, 얘들아?
네?
너네 그림 그릴 때 막 막 그리면 안 되거든? 축이랑 만나는 점이 있다면 무조건 체크는 해줘야 돼.
y절편 사. 어?
x에다가 뭘 대입하지? y축이랑 만나는 점 구할 때?
영.
그치, 영 대입하지. 근데 우리가 이 식보다는 요 식에다가 영 대입하는 게 더 좋아. 그럼 끝에 있는 게 그냥 바로 y절편이거든.
네. 아, 육.
이해됐어? 그래서 얘를 그림을 그릴 때에도 그냥 막 그리지 말고 육을 들려주면서 요렇게 그려주는 거야.
아.
요렇게 대칭으로. 이해가 됐어?
네.
이게 이차함수 그리는 방법이었어. 오케이?
네.
자, 근데 생각해봐, 얘들아. 우리는 지금 이 값들 중에서 얘네들이 가질 수 있는 함수값들 중에서 제일 어떤 거 구할 거냐면 제일 작은 거 먼저 찾아보자.
작은 거.
작은 거 누구게?
꼭지점.
작은 값. 내가 값으로 얘기할 때는 무슨 값만 얘기하라 했어?
아,
죄송합니다.
y 값으로만 얘기하라 했지? 제일 작은 게 누구야?
사.
사잖아. 보여?
네.
제일 작은 거 사인 거 보여? 이게 바로 요, 조용히 해.
아, 네.
이게 바로 이 함수의 최소값이 되는 거야.
우리 최대값을 구할 수가 없어요?
아주 좋은 질문이야. 우선 이거 먼저 마무리해줄게. 그러면 최소값은 x가 뭐일 때 가지는 값이야?
일.
그치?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x가 일일 때 함수 에프엑스는 사를 최소값으로 갖는다.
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해가 됐어? 자, 그럼 보자. 최대값 있어?
없습니다.
최대값 없어. 왜 없어?
끝까지
무한으로 이제
너무 올라가니까.
올라가니까.
이
그래서 이런 경우는 최대값 구하세요라고 하면 그냥 없음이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야.
어.
이해가 돼? 그치? 그럼 이차 함수는 어쩔 수가 없어. 이게 꼭지점에서 한번 찍히기 때문에 최대 최소 중에서 둘 중에서 하나는 없을 수밖에 없거든?
무조건.
그치? 무조건 없어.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하면 얘기가 달라져. 내가 만약에 함수를 다 보지 않고 일부분만 자르는 거야.
어.
이만큼만 똑 잘라서 봤어. 그러면 최대 최소가 존재할 수는 있겠지.
네.
그 문제가 뒤에서 나와. 알겠어? 그래서 지금 그 범위를 자르기 전에 대해서만 지금 먼저 연습할 거야. 그리고 쉴 거야. 알겠지? 음. 그래서 지금 어디로 갈 거냐? 지금 백사십칠 쪽으로 갑니다. 백사십칠 쪽에서 삼백사 번을 한번 풀어볼 거야. 자, 이걸 풀기 전에 얘들아 꼭지점 너희들이 한번 변형해봐봐.
아, 집에 가고 싶어.
때라요.
집에 가고 싶다.
진짜 왜 저래?
아, 쌤, 저 삼십 초 다 썼어요.
아이 진짜 진짜.
응?
삼십 초 다 썼어요.
다 썼어, 선생님 갖다 줘. 너 치과 갔다 왔구나.
아, 발음이 잘 안 돼요.
뭐 하고 왔어, 가서? 교정 다시 하고 왔어?
응.
쌤, 저
그 틀 바꾸고 왔어?
응.
아니요, 저는 인비절이라서 레진 갈고 새로운 거 받.
엄마.
새로운 걸로 교체했지?
네.
아이고.
예.
어떡해, 아프겠다.
예감. 죄송합니다.
진짜 왜 저래?
저런.
저요?
아니에요. 레온이가 왜 불쌍해요?
레온아, 태경이랑 친하게 지내. 쟤랑 놀지 마.
왜 저랑 놀지 마요?
<laughs> 넌 나랑 놀아. 나랑만 놀아. 우리 레온이 건들지 말고.
우리 엄마가 쌤이랑 놀지 말랬어.
진짜?
욕했지, 근데.
왜 반말해?
난 너랑 놀 건데. 너 왜 나 왕따 시켜?
진짜 쌤 친구들이 나 괴롭혔어.
조용히 해. 맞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 안 질려?
분절해야겠다.
뭐라는 거야?
최소값이 안.
상원아, 레온이 건들지 마. 나만 건드려. 알겠지?
야, 지우개 없는
예요?
레온이 공부하는데 건들지 말라고.
레온이 공부 안 하잖아요.
미안.
왜 저래? 심한 뻔?
자, 바꿨어, 얘들아?
네!
야, 신망방해? 그럼 네가 신망 어디야?
어? 네, 애플 펜슬.
나한테 한 말이야?
어, 니한테 한 말이야.
나이스! 봤냐? 어?
지는? 지는?
너는 임마 아오 그냥 안 돼. 아오.
아오지 알아?
응.
아, 여기구나.
어떻게 알아, 니가? <laughs> 잠깐만, 진짜 어떻게 알아?
아오 내 노래 아니야?
자, 한번 해볼까? 자, 변형했을 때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삼, 에야, 조용히 해. x 빼기 일의 제곱. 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Yo, what's up?
맞아. 됐어? 최대값 있어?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 최소값 있어?
마이너스 일이요. 아닌가?
답을 쓸 때는 없음.
왜지?
어, 맞아. 잘했어.
아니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인데 x가 뭐일 때 최소값을 갖는 거야?
영.
틀렸어.
일.
죄송합니다.
와, 일.
일일 때.
죄송.
저거, 에?
됐어? x가 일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일을 갖는다 라고 하는 거야.
아. 진짜 그게 아니잖아,
됐어?
나는 왜 반말하지
진짜.
<laughs> 자, 밑에 있는 것도
마.
신식했잖아.
한번 해보자. 쭉쭉 해볼 건데, 자, 최대 최소값 구하기 전에 우선은 바로 불러봐. 이 괄호 열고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이거 나오면 애들이 못해. 뒤에 누구 맞춰?
사분의 구.
그렇지. 절반하고 제곱한 사분의 구. 다시 그 안에서 빼줘야 돼.
머리 아파.
그대로 괄호 닫아주고 플러스 삼 써준다. 누구의 제곱으로 바뀌어, 세 개가?
어.
이분의 삼.
옳지. x 더하기 이분의 삼의 제곱으로 바뀌고 바로 밖으로 나와서 암산 바로 해봐.
아.
이분의 몇인지.
쌤, 근데 왜 저 사분의 구예요?
어, 완전 제곱식을 만들 때에는 x 앞에 있는 개수를 절반하고
이분의 삼?
마이너스 붙여야지, 임마.
제곱한 식으로 나와, 값으로 나와.
마이너스 없잖아.
마이너스 이분의 삼.
몇이야?
이분의 삼, 삼. 이분의 삼 아니야?
근데 저 계산이 아무것도 안 되거든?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죠?
아휴, 아니, 뭐해.
왜요?
이 곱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구잖아? 얘 이분의 육이고.
진짜.
아, 그래요?
시스템이 고장났나.
그치?
아니.
그럼 이분의 삼 아니에요? 아닌가?
마이너스 이분의 구, 이분의 육.
마이너스 이분의 구?
이분의 육. 그럼 마이너스가 이기지.
정신 차려.
예, 정말.
에? 아, 어, 뭐, 무슨 소리야? 왜?
너 왜 그래?
어, 진짜 당황스럽다.
귀여워요, 언니.
새로운 임플란트 부착 없음.
얘들아, 그러면 꼭지점 구하지 말고 바로 얘기해볼까? 머릿속으로 그려봐봐. 아래로 볼록이야. 최대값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러면 최소값은 있어. 누구로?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으로 있는 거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해가 돼? 자, 그럼 이거 결론만 얘기해봐봐, 얘들아. 이렇게 써줄게. 이렇게 써줄게. 잠깐만. 요거를 살짝만 이렇게 해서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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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네?
저게 뭐예요?
슉.
그게 뭐야?
저 다 그리려, 다 그리시려는 거 아니에요?
자, 최대, 최소.
아닌가? 아.
자, 최대값 아까 이거 있었어, 없었어?
없어요.
없었어.
없어요.
밑에 거는 최대, 누가, 누가 없어?
최소가 없습니다.
최소가 없어. 맞아. 위로 볼록이라서 가장 아래에 있는 게 없어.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자, 이것만 먼저 보고 가자. 삼 번은?
최대가 없어요.
그치, 최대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X. 그 다음 얘는?
최소가 없어요.
최소가 없어. 그러면 각각의 최소, 최대들은 다 누가 결정을 하냐? 꼭지점이 결정을 하는 거야.
예?
꼭지점이 무슨 좌표가?
아,
여기
무슨 좌표가?
Y좌표.
Y좌표가. 이해가 됐어? 어, 그래서 요건 할 수 있으니까 좀 넘어갈 거야. 가 아니라 한번 해볼까 그냥? 어, 연습 삼아 한번 해보자. 꼭지점 니들 잘 못 구하니까.
풀어요?
아니요.
뭐야?
어? 뭐 하라고요?
아, 풀지 말고 얘들아 그냥 이제 잘라자. 바로 자르자.
까비.
자르고 간, 자르러 간다.
쌤, 저 최소값이 없어요.
둘, 셋.
이번.
최소값이 왜 없냐고? 얘 그림이 이렇게 위로 볼록이거든, 제가. 위로 볼록이면 아래값이 제일 계속 내려가. 최소가 없어. 최대만 찍혀있어. 끝에 위에 봉우리.
그럼 칠 맞아요?
아.
음, 나 계산하기 싫어. 아니야, 칠은, 아, 맨 마지막 거?
이거 어떻게 먹어?
아니, 이 번이요.
이 번 아니야. 틀렸어. 다시 계산해. 자, 얘들아. 자, 그럼 이제 상황을 살짝 바꿔볼게요. 자, 봅시다. 자, 이번에는 구간을 제한할 거야. 알겠지? 구간을 제한해서 볼 거야. 어디를 볼 거야? 우선 저거 그래프를 봐야 되니까 얘를 조금 살짝 지워주고. 아, 다 지우자. 뭔 소리야?
알림 처리
자, 에프엑스라고 하지 말고. 오, y는, 자, 바로 갈까요, 얘들아? 이의 괄호 열고 불러봐. x제곱. 마이너스 누구?
사 엑스
사 엑스. 그 다음 누구 만들어?
더하기 사 마이너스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사. 그리고 빼기 사. 괄호 닫아주고 누구? 더하기 오. 자, 그럼 얘는 이의 누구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치. x 빼기 이의 제곱. 그 다음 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 될 거야. 됐어? 그럼 그림을 굳이, 굳이, 굳이 정확하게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꼭지점 뭐 컴마 뭐고?
이 마이너스
이
이 콤마 삼,
사.
마이너스 삼.
그치. 이 콤마 마이너스 삼에서 꼭지점이 찍힌다. 그리고 이왕이면 그림 정확하게 그리면 좋긴 한데 우선 그려볼게. 우선 그릴게. y절편 몇이야?
네? y절편 오.
y축이랑 만나고 있는 점. 그치. 저기다가 영 대입하는 게 훨씬 빨라. 그래서 오를 지나면서 요렇게 아래로 볼록으로 살짝 요렇게 그리는 거야. 됐어?
오 안.
근데 이거를 다 쓴다는 게 아니야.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일부터 사까지만 사용을 하겠대. 이해가 돼?
네.
그러면 얘를 다 쓰는 게 아니라 일부터 사까지면 음, 뭐 일이만 이쯤이라고 하면, 아이고, 그림을 좀 더, 더 정확하게 그릴걸. 어, 어, 얘들아 정확하게 안 그릴게. 정확하게 안 그리고 빨리 가자 그냥. 그냥 아래로 볼록 그려볼게. 아래로 볼록 맞아 이렇게?
네.
됐어? 대신 뭘 정확하게 그릴 거냐면 여기.
일 점 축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지? 축이라고 해. 우선 꼭지점 아까 뭐라 했었어 아까?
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었어.
마이너스
이 중에서 축을 결정하는 거 누구라고 했게?
X
그렇지. 그러면 얘는 누구냐면 x는 이라는 애야.
는
됐어? 자, 이제부터 자를 거야. 자를 건데 일하고 사를 자르는 거잖아. 그럼 이를 기준으로 봐봐. 일하고 사 중에서 누가 더 가까워?
일.
일이요.
그치? 그러면 자를 때에도 가까운 쪽에서 한번 잘리고 먼 쪽에서 한번 잘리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네?
네.
네.
이해됐어? 일 쪽 자를 때는 얘보단 가까운 쪽, 사 쪽 자를 때는 얘보다 먼 쪽에서 자를 테니까 당연히 그 잘리는 지점이 각각 요렇게 차이가 나겠, 나겠지.
네.
이해가 돼?
네.
그러면 이 흰색을 다 보면 안 되고 얘가 원하는 건 이거야. 요 노란색만 봤을 때를 보란 얘기야. 이해가 돼?
네.
그 중에서 그 값들 중에서 제일 작은 거랑 제일 뭘 구하래? 큰 걸 구하래. 맞아? 그럼 제일 작은 거는 당연히 얘겠지. 얘가 바로 최소값인 거야.
네. 오, 아, 네.
됐어? 그럼 제일 높은 건 어디야?
저, 저, 제일, 저, 네.
저기가 뭐야? 여기지. 여기가 제일 높은 거 맞아? 얘들아 너네 이거 알아볼 줄 알지?
네.
네.
작을수록 큰데?
네.
알겠지? 자, 그러면 제일 작은 값은 얘들아 우리 이미 꼭지점을 구해놨기 때문에 바로 얘기할 수 있어. 누구야?
마이너스 삼이요.
그렇지. x가 이일 때 마이너스 삼이랬으니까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으로 찍히는데 최대값은 얘들아 여기선 알 수가 없어. 그치? 하지만 그건 알아.
아, 사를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x가 그렇지. 잘했어. x가 사일 때의 값을 말하고 있었으니까 사를 대입해주는 거야. 계산 한번 해보자. 영에 대입하자.
오.
십삼?
사 대입하면 이, 제곱하면 사, 사, 이, 팔. 맞아?
아, 그러네.
팔 빼기 삼은 오가 되는 거야.
나 왜 이렇게 계산 못하냐?
됐어? 따라서 최대값, 최소값은 각각 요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그때 x값이라고 한다면 각각 이거일 때, 얘는 요거일 때라고 얘기를 하면 된다는 얘기야.
난 못해?
이해가 됐어?
네.
음. 자, 그럼 얘들아 보통 있잖아. 처음에 애들 풀 때 어떻게 생각하냐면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하면 저 범위 부등호 보여? 범위?
네.
범위 중에서 작은 게 누구야?
일이요.
일이야. 큰 게 누구야?
사요.
사야. 그럼 애들이 처음에 풀 땐 이렇게 생각해. 어, 최대 최소면 당연히 일이 최소를 결정할 거고 사가 최대를 결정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또 양끝 일하고 사가 꼭 최대 최소를 결정하는 것도 아니야. 얘 봐봐. 일이 결정한 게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요.
없었어. 이게 왜 이런 일이 발생하냐면 이차 함수는 꺾이기 때문이야. 꺾이기 때문에 이 구간 양끝보다 더 높거나 또는 더 낮은 점이 존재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그림을 꼭 그려봐야 돼. 이 문제 풀 때는. 이해가 됐어?
네.
그럼 그림 그릴 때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누구냐면 축이야.
추.
오! 뭐야 너? 뭐야 너? <laughs> 축이야 얘들아. 왜 축이 중요한지 알아?
그 양옆을.
맞아. 축만 제대로 알면 어디를 자를지를 결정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나는 이런 문제 풀 때 절대로 요 좌표축 안 그려. 그냥 대충 확 그리고 축만 제대로 잡아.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그래서 연습 한번 해줄게. 요거 네 개 풀고 쉴 거야.
아,
알겠지? 요거 네 개 풀고 쉴 거야.
너무 좋다.
너무 좋다. <laughs> 자, 바로 가자, 얘들아. 쟤 지금 일 번은 되게 친절한 것 같거든? 자, 일 번은 친절해. 일 번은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요.
바로 얘기해봐. 아래로 볼록이야, 축 누구야?
마이너스 일이요.
바로 얘기할 수 있겠어?
네.
바로 얘기할 수 있어야 돼.
네.
됐어? 자, 그러면 얘를 자를 거야. 영부터 일까지 자르는 거 맞아?
네.
마이를 기준으로 영하고 일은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이쪽 뭐야, 오른쪽.
오른쪽이야. 둘 다 오른쪽이야. 맞지?
네.
그러면 두 쪽에서 찬찬 아무렇게나 잘라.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딱 구간 잡아주고 요만큼이 살아남는구나 라고 해석하면 돼. 됐어? 그럼 거기서 제일 작은 게 누구야?
저거 제 뭐야?
얘. 그치? 제일 큰 거는? 얘. 그치?
네.
그러면 제일 작은 걸 구하고 싶다면 첫 번째로 잘랐던 구간 x에다가 뭘 대입한다?
영을 대입해요.
그렇지. 영 대입해봐. 암산.
사.
그치? 제일 작은 값은 사가 되는 거야.
네.
자, 큰 값은 누굴 대입한다?
일을 대입해요.
그렇지. 일을 대입한다. 그럼 일 대입하면 칠이 된다.
칠?
이게 정답이야.
우와.
그치? 나 식 하나도 안 썼잖아. 푸는 거 알겠어? 자, 이 번 간다. 자, 이 번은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요.
위로 볼록이야. 대충 그린다. 자, 그때 축 잡는다. 축 몇이다?
일이요.
그렇지. 축은 일이다. 맞아? 구간 자를 거야. 이하고 삼 자를 건데 이하고 삼은 얘보다 다 어느 쪽이야?
오른쪽이요.
오른쪽이야. 그럼 대충 딴, 짠 자르고 이만큼만 살려내면 돼. 나머지 다 지워버려도 돼.
네.
여기까지 돼? 그럼 얘가 당연히 뭐고?
네. 최대값, 최소값.
최대고. 얘는 뭐고? 최소값이야. 자, 최대값부터 봅시다. 최대값은 x에다 뭘 대입해야 나오는 값이야?
이요.
그치. 왼쪽 값, 이 대입해서 계산해봐.
마이너스 사.
마, 아,
옳지. 마이너스 사. 최소값은 삼을 대입해야 돼. 삼 대입해서 계산해봐. 할 수 있어.
마이너스 십?
옳지. 끝. 이게 정답. 됐죠?
우와.
자, 삼 번을 풀려면 얘들아 이제 너, 나 꼭지점 안 구하고 바로 한다. 자, 삼 번 풀 때 얘들아 축 바로 얘기할 수 있겠어?
축이요?
어.
아, 모르겠다.
축 바로 얘기할 수 있겠어?
아니요.
요 연습만 하면 이 문제 진짜 빨리 풀 수 있어.
마이너스 일? 아, 일?
일이야.
왜요?
왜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머릿속에서 이 과정을 암산하면 돼. y는 삼으로 묶어서 x제곱 빼기 이엑스까지 완성이 될 거 아니야.
오른쪽 축이요.
근데 뒷모양이 중요한 건 아니야.
네.
왜냐면 축을 결정하는 거는 얘거든. 얘가 결정하거든.
네.
그치? 뒷모양 완성하지 않아도 이미 얘가 이거라는 거를 알 수가 있거든. 저 앞에 있는 두 개의 숫자만 보고도.
네.
무슨 말인지 이해돼? 요게 머릿속으로 빠르게 되는 사람들은 축을 빨리 찾아오면 돼. 그게 안 되면 꼭지점 열심히 찾으면 되고. 이해가 됐어? 그럼 어쨌든 시간 낭비니까 우선은 축 확인됐어. 아래로 볼록이고 축이 아까 뭐라고?
일이요.
그렇지. x는 일에서 잡혀. 됐어?
네.
그림 자를 거야. 마일하고 이를 자를 거야. 다 각각 하나 왼쪽 오른쪽인데 누가 더 멀어?
이요.
누가 더 멀어?
똑같아요.
마이너스 일.
아니야, 틀렸어. 마이너스 일이 더 멀어.
어, 그런가?
왜? 일 기준으로 이는 오른쪽 한
네.
아, 그러네.
칸인데 마이너스 일은 더 가야 되거든.
여기 있구나. 어, 왜, 왜 이래?
맞지? 그럼 자를 때에도 이런 간격을 너희들이 만들어주면 돼. 그러니까 누가 더 높고 누가 더 낮은지를 보려고 그냥 보는 거야. 요렇게. 이해됐어?
네.
자, 그러면 제일 높은 값은 얘 맞아?
네.
얘가 최대값이야. 그럼 최대값은 x에다가 뭘 대입해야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일.
그치, 왼쪽 경계 마이너스 일 그대로 대입해봐. 암산.
아, 삼, 구, 십오?
그렇지, 최대값 십오가 되는 거야. 됐어? 그 다음에 최소값은 얘라고 얘기하면 돼, 안 돼?
아니,
안 돼. 꺾이는 얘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바로 최소값이 되는 거야. 그럼 최소값은 x에다가 뭘 대입해야 된다?
네. 일이요.
일을 대입하는 거야. 일 대입해서 암산.
삼.
삼. 이게 바로 최소값이 되는 거야.
네.
됐어? 어렵지 않지? 사 번 마지막입니다. 자, 우선 이건 확정이야. 위로 볼록 확정이야. 우선 이거 그려놓고 시작이야. 됐어?
네.
네.
그리고 접히는 지점 암산할 수 있는 사람 지금 한번 해봐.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
사분의 일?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가 봐요.
마이너스 나오면 안 돼. 플러스 나와야 돼.
아,
이분의 일이다. 암산돼?
네.
태경이 암산돼? 오케이. 이분의 일로 간다. 꼭지점 열심히 연습하면 됩니다. 됐어? 중삼 내용이니까 생략할게. 자, 이분의 일 기준으로 자, 마일하고 삼 자를 거야. 마일은 왼쪽이고 삼은 오른쪽인데 삼이 가까울까? 이 마일이 가까울까?
마일?
삼.
삼? 비, 똑, 똑같나?
어우! 똑같아! 똑같아.
왜 똑같죠?
봐봐.
아니,
이분의 일 기준, 기준으로 삼은 오른쪽으로 얼만큼 더 가야 되냐면 이분의 삼만큼을 더 가야. 아, 이분의 아니지? 똑같지 않지?
네, 지금
마이너스 일이 더.
아, 잠깐 마이너스 일이 더 가까운 거 아니야?
네.
그치? 삼이 더 멀잖아.
이분의 오, 이분의 삼 아닌가? 아닌가?
삼이 더 멀잖아. 그치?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y 완전히 극단적으로 잡아버리면 돼. 요렇게. 됐어? 그럼 최대값은 x가 뭐일 때 생겨?
네.
꼭지점.
그렇지. 꼭지점 x가 이분의 일일 때 암산해.
아,
할 수 있어.
사.
그렇지. 최대값은 사가 되는 거야. 최소값은 누구?
삼?
x의 값이 삼일 때 결정을 하는 거야. 최소값 암산.
왜 암산해?
할 수 있어.
마이너스 이십일.
마이너스 이십일. 오케이. 맞아. 잘했어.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요? 아, 이렇게. 여기까지 우선은 쉬고 시작하자.
아니, 무슨, 아니, 이, 이 정도야.